손에서도 광이 나네. 이제 손에서도 광이 나기 시작했어.
한 손으로 보통 테스트를 하잖아요. 손이 너무 다르다고 이게 보라고 하면서 자기도 그 알바 끝나고 나서 알바비 받으신 걸로 다 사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한테만 살짝 알려줬었잖아요. 난 그걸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안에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자꾸 크림만 바르다 보면은 발랐을 땐 괜찮은 것 같은데 계속해서 속 건조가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주변에서도 또 다른 세상이 열렸다 약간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안녕하세요. 김미경이 픽한 trend and success 키워드 김미경의 one pick입니다. 정말 여러분, 김미경의 one pick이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다는 걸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얼마 전에도 한 CEO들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그 김미경의 one pick 우리 회사도 좀 출연하게 해주세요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아무나 못하는데. 그때 왜 아무나 못하냐고. 사실 김미경의 one pick은 정말 좋은 브랜드를 자신의 철학과 인생을 담아서 이걸 정말 멋지게 끌어가고 있는, 진정성 있게 끌어가고 있는 CEO의 땀과 그들의 철학을 소개해주면서 땀도 철학도 우리 MKTV 구독자분들이 배우게 하고 싶었어요. 그 성공해서 오는 것에 또 우리는 어때? 박수도 쳐줘. 그 박수가 뭡니까? 바로 그들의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좋다, 나쁘다, 잘했다, 못했다. 이걸 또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 제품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제품을 갖고 또 전 세계로 나가고 정말 우리 이 코리안 브랜드를 정말 키워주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까지 생각 못했었어요. <laughs> 처음에 이렇게 생각 못했고 여러분의 댓글로 인해서 일이 커졌습니다. 그 장안의 화제가 됐어요. 정말 막 1,000개씩 댓글이 달아졌는데 원픽에 출연해서 사장님들이 다른 건 안 읽어도 이걸 내 사업의 교과서처럼 여러분의 댓글을 읽고 계셨어요. 여기서 받는 그 피드백 1,000개가 댓글이 그 어떤 거의 어머니의 말씀이다. 우리 엄마가 하는 말씀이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 제품의 어머니십니다. 그래서 경험도 듣고 또 어머니의 말씀인 이 AS 피드백을 받고 싶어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저희가 김미경의 one pick AS가 오늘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의 갑자기 여러분의 아들, 그러니까 갑자기 선거 같은가? <laughs> 여러분이 <laughs> 댓글로 키워주신 이 믹순이라는 브랜드의 황주업 대표님 오늘 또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크셨군요, 그동안.
안녕하세요. 네, 열심히 다녔습니다.
얼굴에 더 광채가 나네 그냥.
해외 많이 다녀서 지금 얼굴이 너무 타고 어제 한국 도착하자마자 지금 바로 온 거여가지고 지금 몸이 다 부어 있습니다.
와. 네. 아, 어디 다녀오셨어요?
미국 LA서부터 해서 유타, 뉴욕, 그리고 이제 파리랑 헝가리, 벨기에 행사를 끝내고 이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아, 와. 자, 요번에 출장에서도 100만 불 계약했었는데 요번 유럽에서는 얼마나 계약했어요?
이번에만 따로 300만 불 정도 추가적으로 오다를 한다고 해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이번에 좀 해외 수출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파리에서도 뭔 일이 생겨 하나 또 계약했다며.
파리 라파예트에서 백화점에서 팝업을 했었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거기서 아마 정식 입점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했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다시 못 나오시는 거 아니야? 바빠서?
아, <laughs> 부르시면 언제든지 달려오겠습니다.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요거 그대로 요거는 보관해놔. 영구 보관.
해외에서 들어오신 다음에 사무실로 못 가시고 MKTV로 제일 먼저 출근하신 거예요.
네. 네.
<laughs> MKTV 출근.
그래서 저희 아직 사무실 못 가본 지 몇 달 돼가지고 아직 직원들도 아직 못 봤습니다.
잘 되실 겁니다.
아, 근데 지금 갔다 온 다음에 좋은 일들도 계속 있었던 것도 있는데 여러 팬들이 많이 댓글로 응원도 해주시고 해서 유럽이나 이런 데들에 더 많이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 뉴욕에 계시는 분들도 우리 MKTV 팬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댓글 보셨죠? 거기 해외 팬들 많죠?
네네네. 네네네. 특히 LA나 뉴욕 같은 데에서는 진짜 정말 많았고요. 유럽에서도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유럽에서도.
네네.
MKTV 유럽에 사시는 우리 교민 여러분 많거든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게 한 거예요, 인사를?
네, 아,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네네. <laughs> 네, 인사 받은 걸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네.
워낙 쑥스러워하셔서. 유럽 현지인들이 우리 K cosmetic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중에 이렇게 진심 어린 믹순 제품이 나가시고 해서 너무 좋아요. MKTV 구독자분들이 많이 퍼뜨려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죠?
네, 시니어 팬덤들이 전혀 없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MKTV 나가고 난 다음에 시니어 팬덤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제가 내부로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앞으로도 시니어들을 위한 라인들을 김미경이 만족할, 이 시니어가 만족할 좋은 라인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그 라인을 강화도 하고 더 많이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생각하셨어요. 우리가 50대 이후에 가장 피부에 문제가 생겨요. 자꾸 늘어지고 그리고 관심도 가고 100세 시대잖아요.
네네. 네.
이 얼굴로 우리가 50년 버텨야 돼. 더. 잘 버틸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댓글 중에서 되게 마음에 남았던 댓글이 있으셨나요? 엄마의 댓글. 내가 아까 엄마라 그랬잖아요.
저희 제품의 어떤 이제 뭐 좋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잘 된다라고 해서 응원해 주시는 것들, 이런 것들도 너무 좋긴 한데요. 저희가 어떤 부분을 좀 더 개선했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약간 요런 걸 더 해보면 어떻겠는지 약간 이런 얘기를 해주셨을 때 저희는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런 댓글을 통해서 더 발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걱정하고 키워주는 댓글은 그게 다르거든요.
네네, 맞아요.
저도 그 김에 댓글 하나 달아도 돼요? 말로 다는 댓글?
네. <laughs>
제가 이거를 썼어요.
네네.
속건조가 없어지면서 너무 좋아요.
네네.
사람들이 요새 나보고 되게 좋아졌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 뚜껑을 빼고 칙칙 하니까 너무 편한 거야. 칙칙이 그걸 뭐라고 그러는 거니? 스프레이. 너무너무 편해. 손에 안 닿고. 그래서 이거 살 때 그런 스프레이 또 어디서 살려면 또 귀찮아.
네.
그거 얼마 안 되는데 배송비가 또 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갖고 내 생각에는 그거를 같이 껴서 주면 특히 이런 거 너무 편하겠다. 특히 토너 큰 거는 칙칙하면 너무 좋지, 그지?
네네.
너도 그거 네가 일부러 사서 껴서 썼지?
거기에다가 아미노산 파우더를 딱 녹여서 쓰면은 진짜 최고예요.
아미노산 파우더.
들어가서 회의한 다음에 한번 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근데 이런 의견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실소비자들의 의견들을 들을 수 있어갖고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댓글 하나 또 달아줄까요?
네네.
비누. 이 비누는 비누가 아니야.
네.
너무 깜짝 놀래.
아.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솔직히 말할게요.
네네.
무슨 비누네 무슨 비누네 뭐 그냥 얼굴에 쓰는 왜 폼 클렌징 말고 이 비누 쓰시면 더 좋다고 백날 얘기해야 내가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네네네.
제형 자체가 너무 비누라서 신뢰가 안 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즉시 비누네. 그리고 씻어버리거든요. 손만 씻고 이걸 얼굴에 안 닿아요. 얘는 딱 보면서 비누 아니네? 그리고 자연스럽게 가. 이 자매들의 특성이 누가 좋은 거 쓰면 쌤 나서 죽어. 잠이 안 와. 근데 얼른 다 보내줬지. 그 전에 저 주신 거 있잖아요.
네네.
6개 다 썼어요. 누구 다 줘서.
저렇게 쓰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이거를 1분 정도 얼굴에 마사지를 해주는 게 되게 좋거든요.
어떻게?
얼굴에다 영양을 입힌다 생각해가지고 안 좋은 것들은 다 씻어버리고 좋은 영양분들은 이제 다시 이제 피부 속에 흡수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게 1분 정도 꼭 마사지를 해주면서 세안하면은 진짜 좋을 거예요.
대표님, 이 비누 거품을 내잖아요.
네네.
비누가 아니라는 걸 아는 즉시 대표님이 시키지 않아도 1분 마사지 저절로 하게 돼요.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
네네네.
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우리 이 사이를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 MKTV 공식 파트너사 제안을 좀 드릴게요. 어떠세요?
저야 너무 영광이죠. 저희는 진짜 너무 바라고 있었어가지고.
공식 파트너의 위촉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MKTV 공식 파트너사 위촉장 믹순 황주업 대표님. 위 대표님을 1년간 MKTV 1호 공식 파트너사 대표님으로 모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MKTV와 구독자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푸짐한 혜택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믹순의 파트너로서 많이 알리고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김미경TV 김미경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이런 거 이렇게 사진 찍는 게. 이쪽 한번 봐주세요. 탄.
생각도 못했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다. 우리도 좋은데요?
그러니까 저번에 실질적으로 많은 댓글들을 해외에서 보게 됐었거든요. 너무 좋은 댓글을 많이 주셔가지고 힘이 되는 거예요, 해외를 다니면서. 그래서 저희가 MKTV 그 구독분들에게 저희가 매달 50개씩 저희가 네, 저희 제품들을 사용해 볼 수 있게 드리고요.
네, 네. 네. 매달?
그리고 좀 몇 가지 좀 상품 구성을 해가지고
오! 몇 가지?
대충 샘플이 아니야.
그래서 저희가 네네.
응?
그리고 저희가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50분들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앞으로도 그런 조언들을 계속 듣고 싶거든요. 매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MKTV 분들에게 가장 먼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더 연구자의 마음으로 더 좋은 댓글 많이 써줍시다. 대표님이 이렇게 정말 통 크게 하시니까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루맘이라고 미혼 엄마들을 교육도 해드리고 지원해드리는 비영리 단체의 이사장이에요. 내가 7년째 하고 있고, 처음엔 저 혼자 시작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좀 많은 분들이 후원도 해주셔서 지금은 더 잘하고 있는데, MKTV에서 이 믹순 제품을 사서 엄마들에게 드리려고요. 네. <laughs> 너무 좋아해.
그럼 저희가
우리 너무 좋아할 거야, 엄마들이.
아마 하나만 있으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사신 만큼 저희가 1+1으로 저희가, 네, 저희 회사에서 하나씩 다 더 증정을 드릴게요.
대박.
네네. 저희가 그래서 그 사시는 전원분들에게 1+1으로.
아, 나 근데 왜 이 장면에서 진짜 눈물 나려고 그러지?
네, 아.
아, 내가 엄청 우리 미혼 엄마들을 걱정하거든요. 사실.
네.
근데 뭐 가까이 뭐 맨날 맨날 같이 할 수 없지만, 이게 혼자 이렇게 애 키우다 보면 엄청 힘들어합니다.
네네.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 많은데 별거 아닌데 그냥 이렇게 하나 쓱 들고 힘내, 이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대표님 너무 고마워요. 잘했다. 이렇게 탁탁 잘 맞는데 우리 파트너 하길 잘했네. 이렇게 주문 오고 주문 오고 막 그러는데.
근데 저희도 처음에 화장품 할 때 생각을 했었던 게 특히 해외에서 사회적 약자인 여성분들이 있는데요. 피부가 좋아지면서 되게 자존감도 높아지고 자신감을 얻는 거에서 저희도 너무 좋았거든요.
맞아.
근데 몰랐다가 MKTV에서 이렇게 좀 미혼 맘들을 위해서 이런 활동을 하는 걸 보고 저희도 어떤 방식으로 저희도 같이 참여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대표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저희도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다 우리. 이런 걸 우리가 정말 선한 영향력, 선한 시너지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받았는데 받으면서 배워. 그래서 줘. 주면서 배워. 받으면서 배우고 주면서 배우고, 이 배움이 커지니까 계속 상승작용이 되는 거거든요.
앞으로 많이 가르쳐 주세요.
<laughs> 아, 저한테 많이 가르쳐 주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떤 리뷰를 달았지? 여러분 아마 이거 보시면서 나는 무슨 리뷰 단 거야? 내가 엄마의 댓글이었다고? 엄마의 리뷰였다고? 영상을 보고 믹순 제품을 구매했다가 취소한 줄 알았는데 저의 실수인지 배송이 됐어요. 콩 에센스를 쓰는 순간 oh my god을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자기가 취소했다고 생각했는데 취소 못 하셨구나.
네네. 네, 취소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취소가 안 됐어.
네네.
취소를 잘 못 하셨구나. 그래서 실수로 배송이 됐는 것 같다. 얼마 전에 10만 원이 넘는 수입 에센스와 고가의 크림을 사서 쓰면서도 속건조를 느껴서 에센스 밤까지 수시로 발라줄 정도로 속건조가 고민이었는데 정말 놀라운 제품이었습니다. 콩에센스의 마사지 효과가 처음에는 미미하고 수분감만 느껴지더니 세 번째에는 묵은 각질이 계속 밀려나오고 각질인지 모공 찌꺼기인지 알 수 없었지만 혈색이 환해지더라고요. 콩에센스를 바르고 나면 원래 바르던 다른 제품을 조금만 발라도 될 만큼 속건조가 개선됐다.
이런 댓글들이 저희한테 진짜
이 진짜 찐이야. 정말 솔직하게 쓰셨다 이거는. 어릴 때 L4, E4, S4 뭐 100만 원 넘게 구입해 썼는데 피부가 흡수를 못하고 피부 트러블 더 생기고 피부과 병원 화장품으로 바꿨어요. 순하긴 한데 뭔가 또 부족해. 그런 와중에 믹순을 알게 돼서 히아루론산 토너 후 비피다 병풍을 섞어서 발랐습니다. 처음엔 물 같은데 효과가 있어? 약간 의심했는데 괜찮은데? 약간 바르다 보니까 근데 그거 아세요? 계속 바르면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 제품을 딱 끊고 다른 제품을 발랐을 때 아! 믹순이 좋았구나 라는 느낌을 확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믹순 마스터 라인업으로 다 바꿨습니다. 엄마와 친구들에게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물 타입이어서 이게 효과가 있겠어? 농축되지 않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용해보면 훨씬 더 고농축이구나 약간 이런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다른데 원료보다 3배, 4배 좋은 거를 원료 아끼지 않고 쓰시잖아요.
네네.
나도 그럼 끊어볼까? 어떻게 되나? <laughs> 비피다 토너 사용해 보았는데요. 하얀 병에 있는 거 있어요.
네네.
저도 그거 되게 좋아요. 처음엔 피부가 더 당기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건조하더라고요. 근데 여러 번 겹쳐 발랐습니다. 화장솜에 적셔서 스킨팩도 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는데 서서히 건조함이 덜하더니 이제는 건조함이 없고 촉촉해진 느낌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좋은 성분을 믿고 썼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제품 하나하나씩 이제는 바꿔가면서 믹순 제품으로 늘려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찐 댓글이다 이런 거.
화장대가 다 저희 걸로 바뀌었다라는 팬분들이 계시면은 저희는 진짜 보람되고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 사용법에서 계속 레이어드 하듯이 계속 겹쳐 발랐다는 거 저한테만 살짝 알려줬었잖아요. 난 그걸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바로 그게 세븐 토너라는 거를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일반적으로 토너를 사용할 때 토너를 보통 한 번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대충 이렇게 한번 하지.
네네. 저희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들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한 번 사용하시고 나서 바로
한번 또 해.
바로 또 사용을 하고요.
자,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요.
네네.
디디 음악 듣고 한 번, 또 두 번,
그리고 연달아서 바로 두 번째 사용을 또 하시고요.
두 번.
그리고 바로 또 이제 세 번, 네 번 해서 이걸 7번까지 저희는 좀 사용하는 것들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남는 거 목에다 해. 아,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거든요. 저도 이렇게 조금씩만 해도 그리고 또 남는 거 손에다 착착 바르면 손이 얼마나 예뻐지는데. 네.
그리고 에센스는 다른 것도 괜찮고 같은 것도 괜찮으니까 또 같은 방식으로 2번에서 3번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 정도 계속. 확실히 달라. 이거 토너 대충 바르고 영양크림 대충 바를 때는 피부가 전혀 개선 안 돼. 이거 너무 좋아. 7번이면 그거 금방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이 용량이 되게 오래 쓰거든요. 그리고 막 두 번, 세 번 할 필요 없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한 번 바르면 살짝 톡 하면 돼요. 살짝 조금만.
네네네. 먼저 피부 속에 수분을 가득하게 해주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선 토너를 여러 번 겹바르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좀 얼굴 속에 이제 수분이 가득 찬 다음에 그 다음에 크림으로 덮어야 되는데, 안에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자꾸 그 크림만 바르다 보면은 어떤 크림을 바르더라도 계속해서 나 발랐을 땐 괜찮은 것 같은데 계속해서 속 건조가 오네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속에 이렇게 토너를 채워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당겨.
주변에서도 이게 7토너로 쓰니까 또 다른 세상이 열렸다 약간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이거 못 보던 거네.
노니,
노니는 원래 있던 거 내가 쓰던 거고, 영지버섯 못 보던 거다.
네. 홍삼, 노니, 영지버섯. 이제 이 세 가지 다 지금 되게 고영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노니. 네. 아하, 노니, 홍삼, 영지.
영지버섯.
아, 나 영지 너무 궁금하다. 이게 7토너 하고 나서 이걸 바르면 원토너 하고 이거 했을 때랑 완전 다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느낌이. 피부가 말을 걸어요, 진짜. 이거 좋다.
다양한 영양을 흡수해주는 것도 중요해서, 네네.
맞아. 저는 이거 3개 다 사서 왔다 갔다 할게요.
이렇게 다른 것들 한번 발라보시면은, 네.
두 번째 바를 때 완전 달라.
네네.
손에서도 광이 나네, 이제. 손에서도 광이 나기 시작했어.
근데 실질적으로 되게 재미난 게 저희가 해외에서 팝업이나 이런 이벤트를 했었을 때 그래서 알바분들이 손에다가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
근데 한 손으로 보통 테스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양손이 너무 다르다고 이게 보라고 하면서 자기도 그 알바 끝나고 나서 알바비 받으신 걸로 다 사가시는 거예요.
그럼 양손 달라져? <laughs>
그래서 아니 이게 알바를 하셨었던 걸 확연한 차이가 있으니까 원래 설명하다가 이제 이걸 사게 되더라고요.
너무 웃긴다. 홍삼도 좀 한번 보자.
항산화에 되게 좋아가지고
아, 그래? 영지 홍삼은 우리 시니어들한테 너무 좋다.
저희는 아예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가 MKTV를 통해서 만나게 돼가지고 저희는 그 라인을 조금 더 개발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이 계속 말하고 나는 계속 바르고 그러고 있었으면 좋겠긴 하지만, 말씀 나오신 김에 우리 구독자분들 AS 제가 좀 말씀드리면, 왜 애들이 요새 중고등학생, 초등학생 여드름 피부 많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이 토너 에센스 사용하면 어떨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청소년들이 많이 썼다라는 후기들이 많은데요. 이제 근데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서는 너무 고영양보다는 병풀 에센스 같은 게 되게 좋아요. 지금 실질적으로 피부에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염증이 많이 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여드름도 생기고, 밖에서 외부 활동이 많다 보니까 피부가 열을 많이 받거든요.
맞아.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병풀 에센스나 병풀 토너 같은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20대, 20대 여드름 좀 나고.
10대, 20대들이 훨씬 더, 네네.
그리고 또 많이 나온 질문은 뭐냐면요, 해외에서 어떻게 사냐고.
글로벌 아마존들 통해서 사는 방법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파트너사들이 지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구글에다가 믹순을 검색하면은 전 세계에서 다 구입은 하실 수는 있는데 어떤 지역은 특성상 아직까지는 배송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서 이제 올 하반기서부터는 유럽이나 이제 그 외의 지역에서도 좀 바로바로 구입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갖추려고 준비는 하고 있는데 구글에서 영문으로 믹순을 검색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은 이제 현재로서는 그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리 화장품을 내가 이렇게 써주면 이 회사가 성장할 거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주식을 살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저희도 물론 상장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우선은 아직까지는 뭐 상장에 대한 뚜렷한 계획이나 뭐 그런 건 없고 들어오고 있는 수출이나 약간 이런 것들 위주로 지금 네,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더. 지금은 정말 이렇게 탄탄한 성장에 집중해야지 너무 상장에 집중하고 그러면 회사가 모양이 흐트러지잖아요.
네네. 네네.
단단하게 이렇게 잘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상장 얘기는 나중에 합시다. 네. 또 우리 구독자들의 제안이 하나가 있었어요.
네.
뭐냐면 클렌징 오일을 약간 기름진 느낌이 좀 과한 것 같다. 갈락토미세스 토너 있잖아요.
네네.
이건 또 너무 좋은데 뚜껑이 조금 날카로운 느낌이 있다.
네네.
김도원님은 단감 농사라는 분인데 알이 작은 과일들은 상품성이 없어서 버리게 된다. 이런 농산물로 화장품을 만들 수 있으면 버려지는 과일도 없고 좋을 것 같다.
네네.
아, 이건 뭐 거의 뭐 사업 제안이신데?
너무 좋은 의견이 많은데요. 지금 클렌징 오일서부터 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신 다음에는 꼭 2차 세안이 필요해요. 간혹 가다가 클렌징 오일로만 마무리하고 끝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2차 세안을 안 하시면은 어쩔 수 없이 오일 성분이 남아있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갖고 올 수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 덧붙여서 얘기하면 제가 영상 찍느냐고 매일 화장을 하잖아요.
네.
이거 클렌징 오일 정말 잘 지워져요.
네네.
입술까지 그냥 싹 지워져. 그 다음에 저는 항상 이걸로 다시 세안.
네, 마무리 세안을 하시는 게 정말 맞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거 뚜껑이 지금 날카롭다고 의견을 주셨는데 제가 봐도 지금 약간 날카로운 것 같네요. 저희가 리뉴얼을 한번 지금 준비를 해서 이 부분은 저희가 개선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네.
농산물들이나 약간 저희도 이제 과일이나 약간 이런 부분으로도 좀 개발을 많이 좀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실질적으로 화장품으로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게 제품이 상해서 망가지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품이 상하다 보면은 이제 전 제품들이 다 망가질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저희 연구소랑 상담을 해보면서 저희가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그치. 연구소랑. 아유, 이렇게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해외에서 10년 넘게 살아봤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한국 화장품들이 전혀 유명해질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몇몇 대기업들이 유명 배우를 모델로 기용해야 몇몇 아시아 나라에서만 판매가 가능했었지요. 근데 50 넘어서 우리나라 화장품이 이렇게 선전하는 걸 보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훌륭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늘 지인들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많이 구입하셨대요. 믹순 대표님 선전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네요. 그죠? 감사하네요.
너무 특히 요즘 해외에서 정말 한국 화장품들이 너무 강세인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행사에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게 진짜 저는 프랑스 분들이 엄청 콧대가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분들이 줄 서서 저희 거를 사시고 좋아하시고 뷰티 클래스 같은 것들을 들으면서 저희 방법들을 인정해 주시고 이런 걸 느꼈을 때 저희가 너무 보람되더라고요.
네. K-뷰티를 알리고 한국인의 자존감을 높여주셔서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뷰티 클래스 세븐 토너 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믹순의 제품의 철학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한번 사용도 해보고 해외에서만 하지 말고 한국에서도 재밌는 챌린지가 있는 팝업 스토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담긴 걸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네. 네네.
그죠? 좀 만납시다 좀.
최근에 한 4월달, 5월달, 6월달에 저희가 정말 많은 국가에서 전시회도 하고 팝업도 하고 이벤트를 했었었는데 여기 한국에서 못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12일까지 제가 홍대에서 여기 MKU 1층 캠퍼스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캠퍼스 그냥 쓰세요. 빌려드릴게요. 그래갖고 여기서 쫙 멋있게 해서 사람들도 많이 오시고 여러분 저랑 세븐 토너 댄스 한번 하실래요? <laughs> 재밌겠다. 황 대표님도 계실 거죠?
저는 무조건 와야죠.
아, 그건 당연히 계시고.
그 자리에 오시면은 네, 제가 무조건 선물을 네.
여러분 그 자리에 오시면 이벤트 선물이 풍부하답니다. 근데 우리 황 대표님은 너무 선물 줘갖고 그만 선물 좀 그만 빼주세요. 장사 좀 하게. 응? 그래갖고 뭐 남겠어요? 이러는 분까지 나올 듯 한 분위기입니다.
저희가 여름이다 보니까 선크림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크림을 안 바르시고 사신 분들은 정말 많이 후회를 하시더라고요.
맞아.
저희가 50분을 선정해서 선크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병풀 선크림이네.
네네. 선크림 발랐는데 하얗게 뜬다든지 약간 이런 것들 싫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정말 로션처럼 부드럽게 발려서 한번 네.
너무 싫어, 하얗게 뜨는 거. 완전 로션 같은데 이게 효과도 좋아요?
SPF 50 이상이고요. 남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면은 아, 나 선크림 너무 떠서 싫어 쓰는데 네네.
귀신처럼 허해져. 근데 여러분 이 선크림은 완전히 가벼운 로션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여름철 필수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는 댓글 많이 써주시고 응원 댓글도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파트너사 됐으니까 one pick AS 이벤트.
네.
자, 요번에는 제품 라인이 어떤 게 들어갈 거예요?
가장 베스트셀러 라인들과 더불어서 오늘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었던 세븐 토너와 이제 1분 동안 세안할 수 있는 이제 비누와 이렇게 고영양 네.
너무 좋은 거 비누. 나 이거 다 살 거야. 영지, 노니, 홍삼. 이거 좀 비싸지 않아요, 에센스는?
이게 실질적으로 원가적인 측면에서는 마진이 가장 적은데 저희가 이게
<laughs> 가장 안 남겠네. 새로 나온 거잖아요, 이런 거 다.
특히 이제 시니어분들 대상으로 하는 제품들은 정말 좋은 할인율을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도 정말 다 쓰고 싶거든.
네네.
근데 가격이 좋으면 정말 한 번에 다 살 것 같아. 그래서 이거 7번 바르고 3번씩 탁탁 하고 싶거든. 하루는 요거, 하루는 요거 막 이렇게 하면서 하고 싶거든요. 아침 저녁 막 다르게.
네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즐거운 경험이 될 것 같아. 막 오늘 근데 저랑 얘기하면서 되게 감동받았지.
네.
그 감동을 할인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오프라인 이벤트 때는 또 뭐 새로운 제품 같은 거, 신제품 그쯤에 나오는 것도 갖고 오시겠네요. 그죠?
온라인 특성상 저희가 제품들을 다 못 보여드릴 때가 많은데 최대한 다양한 제품들 경험해 볼 수 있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네. 또 다시 해외로 나가서 열심히 뛰시고 좋은 제품 많이 만들어서 MKTV의 공식 파트너사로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박수!
알겠습니다.
원픽 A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